아, 먼저 설교 전에 너무 좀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메니에르 병도 좀 있고 그 감기가 갑자기 어제 세게 와가지고 좀 상태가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어, 말씀은 증거할 수 있으니 어, 들으시면서 속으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얼마 전에 그 탑건이라고 하는 영화를 이, 보았습니다. 예전에 이제 개봉을 했을 때 이미 보았기 때문에 내용은 무슨 내용인지 충분히 알고 있었지만 아, 다시 한번 이 영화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아, 제가 이 탑건 영화를 보면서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예전에 탑건 일 때 이 라이벌이었던 이 아이스맨과 이 매버릭이 다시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되게 기억이 남았습니다. 아, 과거의 죄책감과 두려움에 갇혀서 이 비행을 망설이고 있었던 이 매버릭을 향해서 이 아이스맨이 이 건넨 문장이 있습니다. It's time to let go라고 하는, 어, 이제는 놓아줄 때가 되었어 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과거의 상처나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붙잡고 어, 있는 한 조종사는 오늘이라고 하는 이 하늘을 제대로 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언을 해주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제가 기억에 남는 장면 중에 하나가 이 주인공 매버릭이 이 죽은 동료의 아들 그 루스터에게 이 당부한 이야기였습니다. 아, 망설이며 계산만 하던 이 그를 향해서 매버릭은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행동해 라는 이 조언을 해줍니다. 이 결말에 대한 의구심과 이 복잡한 계산들을 다 내려놓고 지금 이 순간 내가 해야 할 일, 이 비행에 온전히 집중하라 라는 말로 이 당부하였습니다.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장면을 떠올리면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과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아야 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아, 많은 이들이 이 세상의 위기 속에서 불안을 붙잡고 사느라 오늘이라고 하는 이 귀한 선물을 놓치며 살아가고 있는 듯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불안을 내려놓고 또 오늘 충실하게 살아낼 수 있을지 이 고민을 하고 있었고, 어, 그러한 가운데 이 계시록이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되어지고 이 소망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특별히 오늘 계시록 일 절에서 이 삼 절까지의 말씀은 우리에게 있어서 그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주고 있다라고 어, 보여졌습니다.
우리가 흔히 계시록 하면 무서운 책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계시록은 무서운 예언서가 아니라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미리 그 결말을 다 보여주시면서 그 두려움을 다 내려놓고 오늘을 살아낼 것에 대한 명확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책이 바로 이 계시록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한동안 이 계시록을 계속 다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이 계시록을 대하면 대할수록 위로와 소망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깊이 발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오늘은 그 첫 시작으로 이 일 절로부터 이 삼 절까지의 말씀을 다루고자 합니다. 바라기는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 가운데 이 성령의 도우심 아래 깨닫게 되어지고 확신하게 되어지며 또 그 진리 속에 행함으로 나아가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본문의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아멘. 여기서 첫 시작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이 명시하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계시록의 주인은 요한이 아니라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를 주관할 그 전권을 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 위임하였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다라고 하는 말은 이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다라고 하는 뜻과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에 대하여 알리는 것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역사의 주인공이 직접 그 커튼을 열고 등장을 하셔서 그분의 실체를 직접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상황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에 대한 이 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말씀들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의 인생의 지혜를 얻기도 하지만 이것은 매우 부차적인 것들입니다. 성경의 핵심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성경의 중심으로 신앙을 세워가는 모든 그리스도인, 그 인생의 스토리의 중심에는 반드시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계셔야 함을 또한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예수님을 드러내듯 그 성경을 따라가는 우리도 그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권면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내 삶이 성경을 믿고 따르기로 확신한 만큼 그 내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도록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살아낸 모든 삶의 궤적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는 삶을 살아낸다면 그 삶이야말로 참으로 아름답고 복되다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은혜의 삶, 복된 삶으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본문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속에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이제 보여주겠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속히라고 하는 표현은 단순히 이 시간이 빠르게 흘러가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때가 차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에 대한 약속입니다. 세상의 역사는 우연히 흘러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연히 이런 일이 일어났고 내가 우연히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되어졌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명확하게 선포하기를 모든 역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져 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에 한 가지 명확한 결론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이 결말은 압도적인 승리로 결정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반드시 속히 이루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얻는 위로는 그것이 곧 압도적인 승리로 결말되어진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간혹 이 유튜브에서 보면은 예전에 스포츠 경기의 그 하이라이트를 볼 때가 있습니다. 어, 특별히 승패를 결정짓는 그 아슬아슬한 순간들을 보게 되면서 어, 나도 모르게 긴장하는 그 모습도 발견하게 되어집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곧 평안을 찾을 수 있는 것은 왜냐하면 어차피 이 경기는 이 이긴 것이다라는 것을 알고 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그 경기의 내용이 아무리 긴박하다 할지라도 아, 이거는 이미 이긴 경기야 라는 그 마음 속에서 그것을 관, 관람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치열했던 장면들을 보면서 승리의 과정 속에 담긴 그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는 여유까지도 생겨납니다. 계시록은 바로 이러한 승리를 확증하면서 우리에게 이 선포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반드시 승리가 약속되어져 있고 그 승리를 이루어가는 과정에 대하여 우리가 살펴보게끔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반드시 일어날 일들에 대한 한 가지 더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승리에 대한 확신과 더불어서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일들은 단순히 이 요한이 살았던 시대에만 이야기가 아니라 먼 미래에 일어날 모든 일들에 관하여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일어날 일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 모든 인류의 역사 속에서 살아가야 할 그리스도인들이 겪어야 할 것들에 대하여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록의 이야기를 보면 이 시간의 개념이 왔다 갔다 합니다. 왜냐하면 계시록은 누군가에게는 이미 지나간 과거의 사건을 다루면서도 그것이 동일하게 누군가에게는 오늘날 현실의 이야기가 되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다가올 미래의 이야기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에 나타나는 모든 사건들과 일어나는 그 일들이 시간의 개념과는 떠나서 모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어질 수 있는 말씀들이라는 겁니다. 세상의 수많은 일들을 보며 우리가 우연이다라고 말할 그때에 때로는 하나님의 통제력 밖에서 일어난 사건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시기 속에서 이 본문의 말씀은 그 모든 일련의 사건들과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 밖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아니라 최후 승리라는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과정 속에서 온 인류가 응당 마주하고 겪어야 할 일들에 관하여서 선포하면서 그것이 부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매우 자연스럽고 당연히 일어나야 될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리며 다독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록을 읽은 우리에게 있어서 아, 내가 겪고 있는 이 일이 계시록에서 언급되어진 내용들이고 아, 이게 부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것이구나 라고 이해되게끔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점이 이 계시록이 지니고 있는 매우 독특한 이 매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이 계시록을 다룰 때의 내용도 그러합니다. 계시록의 그 사건을 보면 야, 이게 누군가에게 있어서는 예전에 경험했던 일이기도 하고 이 동일한 그 사건의 내용이 지금 나에게 적용되어지기도 하며 또 누군가에게는 앞으로 다가올 일에 대하여 이 언급되어지는 것으로 이 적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아, 이 인류의 역사가 또 나의 개인적인 삶이 하나님의 그 통치 아래 온전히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발견하게끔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이 혼란한 시대 속에서 삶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이 너무 우리에게 이상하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잘 감당하고 마주해야 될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을 주셨는지, 왜 내가 이러한 일을 경험하게 되는지에 대하여 당혹스럽지 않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이루어지고 있음을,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감당해내도록 계시록의 말씀은 우리를 다독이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욥과 같이 이 말도 안 되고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들 속에서 그 상황을 미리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그 모든 일들이 역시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승리의 결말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승리로 가는 여정 속에서 일어날 모든 일들을 우리에게 미리 계시하여 보여주면서 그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손길로 운행되어져 가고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는 곧 믿는 이들로 하여금 흔들리지 아니하고 견실하게 믿음 위에 서서 하나님을 증언하는 자로 나아갈 것을 요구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바라기는 오늘날 우리의 삶 가운데 마주하는 그 모든 일들로 인하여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할수록 더욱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하기에 하박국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인 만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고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다 할지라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삶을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하기에 본문의 이 절 말씀은 그 살아낸 사람들의 삶이 어떠한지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자신이 본 환상을 기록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고백하는 삶으로 나아갔습니다. 여기서 증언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이 단순히 정보를 전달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을 걸고 그 목격한 사실을 증거하였다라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요한은 구약의 예언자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였는지, 그리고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어떻게 완성, 완성하였는지를 이 환상 가운데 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이 보았던 그 영광스러운 장면들을 다 기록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기록이 지금 고난받고 있는 모든 공동체를 이 살려낼 소망이 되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요한이 증언자로 세워진 것처럼 우리도 또한 증언하는 자들로 이 부르심 받았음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서 요한이 등장하는 이 단순, 요한의 이 등장은 단순한 이 요한의 자기소개가 아닙니다. 이 책을 대면하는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너희도 이와 같이 증언자의 삶으로 살아야 할 것을 초청하는 소개글인 것입니다. 요한은 환상 중에 본 것을 기록으로 그것을 증언하였듯이 우리가 일상을 살아내는 삶 속에서 이 성경을 통하여 알게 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 가운데 증언하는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증언해야 될 내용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증거해야 될 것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께서 지금 살아계셔서 내 삶을 다스리고 계심을 증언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증언하는 삶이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으로 우리가 부르심 받은 증인의 모습인 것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불안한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내는 이유는 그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이 하나님을 증언하기 위해서 세워져 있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삶을 관람객으로 만들면 안 될 것입니다. 내 인생의 삶을 관객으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한은 이 승리의 드라마를 보았고 그 드라마를 자신의 삶으로 증언하는 삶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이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역사의 한가운데 서서 증언자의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어떻게 증언하였는지 나의 삶으로 기록되어져 남겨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은 다 기억되어지는 삶들입니다. 내가 그냥 오늘 하루를 지낸 것 같지만 사실 그 지낸 하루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다 기록되어집니다. 그 기억되어지는 삶이 방관하고 마치 믿음이 없는 자처럼 살아낸다면 이후에 모든 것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삶이 너무나 부끄러울 것입니다. 참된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부끄러움, 그 부끄러움이 없는 일꾼으로 우리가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낸다면 이 삶이야말로 참으로 아름다운 삶이요 주께서 잘하였도다 칭찬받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어진 우리의 삶을 향하여 담대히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스스로 자신의 삶을 외면하지 마시고 주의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삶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본문 삼 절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삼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우리가 보통 이 복이라고 하면은 세상적인 성공이나 이 안락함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이 선포하는 이 복은 세상이 생각하는 복과는 다릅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상태가 복되다라고 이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킨다라는 것은 단순한 암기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군인이 그 초소를 지키듯이 혹은 소중한 보물을 간직하여 지켜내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의 중심에 두고 그것을 지켜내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내 삶의 현장에서 붙들고 씨름하며 나아가는 삶이야말로 성경이 이야기하는 복된 삶인 것입니다. 그 앞서 제가 서론 가운데 이 탑건 영화를 이 말한 적이 있는데, 이 매버릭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루스터에게 이 Don't think, just do라고 하는 이 생각하지 말고 바로 행동하라 라고 이렇게 이 조언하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아, 많은 성도님들께서 이 성경을 대할 때 생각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고민하고 그 안에서 주님의 뜻을 알아가는 과정이 아니라 그 말씀이 그 삶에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머리와 귀에만 머물고 가슴과 손발로 내려오지 않는 상태에 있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한 모든 이들을 향하여 본문 삼 절은 이들을 향해 분명하게 지침을 내려주고 있습니다. 복잡하게 계산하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지금 나에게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새기고 내 손과 발로 행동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결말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반드시 승리 가운데 마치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승리에 대한 약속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 여유 속에서 오늘 내가 마주한 현실 가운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내가 만날 이웃을 기꺼이 만나 사랑할 수 있으며 오늘 나에게 맡겨진 그 사명들 속에서 충실하게 우리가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미래의 공포에 사로잡혀 오늘 하루를 놓치기보다는 이미 승리하신 주님의 그 통치하심을 나의 일상 가운데 실천하는 삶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삼 절은 그 마지막 때가 가깝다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오늘이라고 하는 시간의 가치를 이 일깨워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때를 알 수 없기에 불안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때를 알 수 없기에 오늘 하루를 허비할 수 없게 만들어 줍니다. 당장 내일이 그날인 것처럼 오늘 주어진 삶을 향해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무엇이 더 중요한지를 판단하는 동력이 되기에 우리는 그때가 가까움을 기억하며 오늘을 의미 있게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때가 가깝다. 그러나 그때가 알 수 없기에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을 충실하게 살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결코 먼 미래의 판타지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복이 있는 인생을 살아낼지 이 고민하도록 만들어주는 지침서입니다. 결말은 이미 결정되어져 있고 이것을 믿음 가운데 우리가 이 말씀을 대면합니다. 그리고 그 결론을 확증받은 자들로서 우리가 증인으로 삶을 살아내도록 이 요한계시록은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 믿음 속에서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서 말씀을 지켜내는 그 실제적인 삶을 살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계시록이 우리에게 주는 큰 유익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계시록 일 장 일 절로부터 삼 절의 그 말씀을 통해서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세 가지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역사의 주인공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은 이미 승리의 결말을 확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우리는 그 승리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야 할 증인으로 부름받았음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래서 우리는 미래의 공포에 머물지 말고 오늘이라고 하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내며 진짜 복을 누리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이 현대 자기개발의 이 거장이라고 불려지는 이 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을 좀 이렇게 다시 한번 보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도 그랬지만 다시 보니까 또 다른 이 도전을 받게 되었는데, 그 책에서 핵심 내용은 불안과 고통에 빠져서 오늘을 놓치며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과거의 미래와, 아니, 과거와 또 미래의 불안을 차단해서 오늘을 살아내도록 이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자기관리의 핵심으로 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안에서 벗어나와 이 오늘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요구하고 있었습니다. 이 탁월한 인사이트를 저에게 주었던 책이었는데, 불안을 관리하고 오늘을 집중하도록 하는 그의 조언이 참 많은 도움을 얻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성경의 말씀은 이 카네기의 통찰을 뛰어넘는 인생의 방향과 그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그 불안을 관리해야 할 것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은 그 불안의 뿌리 자체를 해결하도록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카네기가 걱정을 잊기 위해 오늘을 집중하라 라고 했지만 예수님은 내가 이미 승리를 하였으니 너는 그 승리를 믿고 오늘을 지켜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가 소중한 의미는 바로 주님의 통치가 실제로 이루어지는 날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제 우리의 인생의 그 두려움을 내려놓으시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삶을 향해 말씀으로 오늘 하루의 삶을 감당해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결말은 이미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 승리를 이루신 주님의 손을 꼭 붙잡고 승리의 삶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